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림으로 오월 십이일 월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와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또 어제 복된 날 주시고 우리 모든 교인들이 들숏 목사님을 잘 우리가 맞이하며 기쁨의 예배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심령 가운데 하늘, 하늘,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더 마음을 가지며 기도하는 마음을 부어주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두가 합력하여 아름다운 모습으로 섬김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또 이 한 주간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님이 함께 하신 그 은혜로, 그 기쁨으로, 그 체험으로 살아가는 살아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특히 병상에 있는 우리 박윤환 형제님, 주님이 새 힘 공급하여 주시고 주님 만져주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게 모든 시간들을 보낼 수 있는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그래서 예수 안에서 그 모든 삶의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우리 같이 찬송합시다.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우리 같이 찬송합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매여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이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땡복이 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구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예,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할 말씀은 이사야 사십육 장 우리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예, 이사야 사십육 장 우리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구약성경 천이십오 페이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떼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가느니라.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들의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이 사람들은 뭔가를 의지하려는 이 본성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자연 만물에 가서 뭐, 뭐 지극정성으로 구하며 의지한 사람도 있고, 오늘 말씀처럼 눈에 보이는 어떤 것들에 의지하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우리 시대에도 많은 아, 이 축복들이 있죠. 축복들 중에 하나가 어제도 우리 아, 이야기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나눴지만 참 장수의 시대입니다. 요즘 이렇게 장례식장에 이렇게 가보면 옛날에는 주로 뭐 칠십 몇 세, 팔십 몇 세, 요즘은 장례식장에 가면 이렇게 뭐 쭉 이제 돌아가신 분들 나이 뭐 성함이 돼 있잖아요. 구십 몇 세가 요즘 눈이 많아요. 그렇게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자꾸 많이 늘어난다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뭐 백 세 넘어, 우리 응? 아, 미국서 온 지하자매의 그 할머니도 백이 세에 돌아가셨다고. 또, 또 할머니는 하, 같은 집에서 모셨는데 어머니가 다 모셨는데 구십 몇 세에 돌아가셨다고. 합하면 이백 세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한 분은 일월 달에, 한 분은 삼월 달에. 그래서 참 그 어머니가 대단하다.
그것도 치매가 있는, 치매가 걸린 지 오 년에 되신 분을, 두 분을, 참 그거는 정말로 하나님의 큰 상이 그 가정, 그 어머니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이게 수명이 자꾸 늘어나면 사람들이 불안하죠. 그래서 뭔가를 듭니다. 뭘 듭니까? 보험을 많이 들지요. 그래서 오늘, 오늘은 하나님의 종신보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로 합니다. 근데 종신보험을 드는 이유가 뭐죠? 나의 평생 보장해 든다고, 죽을 때까지 보장해 든다고. 그렇지만 그 보장해 준다고 하는 종신보험도 우리 건강을 책임져 주지는 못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어? 뭐 돌아가시면 유족들에겐 종신보험으로 사망보험금을 뭐 얼마를 줄지 몰라도 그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주지 못하고 사후에 대해서 보장해 주지 못합니다. 그래 어떠한 제도도 다 한계가 있지요. 그런데 정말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의 사후까지 보장해 주는 보험이 있습니다. 그건 뭡니까? 하나님의 종신보험이죠. 오늘 성경 본문에 그런 보험의 내용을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우리가 듣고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떤 보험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종신보험에 우리는 가입되었음을 기억하고 또 그 남은 생애를 기쁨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인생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살아가는 것이 불확실성이 많지요. 사건도 언제 일어날지 모르고 사고도 언제 일어날지 모르고 어떤 또 질병이 있는지 모르고 어? 그리고 죽음이라는 것이 언제 닥칠지 모르는 불확실성 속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인생의 미래는 불확실하지요. 그래서 음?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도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죠. 음? 우리가 오래도록 인생을 살아도 인생에 대한 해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독일의 유명한 문호 괴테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노년기는 상실의 시기이다. 인생은 나이가 들수록 건강, 돈, 일, 친구, 꿈 등 다섯 가지를 점점 상실하게 된다. 그러므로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해야 황혼을 잘 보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 이 불확실성을 인식하고 어떻게 하면 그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을까? 응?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빅뉴스가 있지요. 그건 뭡니까? 인생은 불확실하지만 가장 완전하신 보호자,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여호와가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불확실한 인생이기에 우리에게는 인생을 책임져 줄 확실한 완전한 보호자가 필요하죠. 오늘도 말씀 가운데 나오는 벨과 느보, 사람들은 그것에 의지해서 있었지만 그것은 역시 응답해 주지 못하고 구원해 주지 못하는 불완전한 것입니다. 세상에 어느 것도 인간은 누구나 연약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조차 완전한 보호자는 될 수가 없습니다. 한계가 다 있죠. 오늘 이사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불안해서 뭔가를 의지하려고 했습니다. 이사야 시대의 이스라엘은 이 무시해서 엉터리 보호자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여호와를 배반하고 바알신, 아세라신과 같은 이방신을 의지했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를 돌이키고자 하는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했습니다. 그런데도 끝내 회개하지 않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지요. 그것이 곧 바벨론을 통한 이스라엘의 멸망과 포로였습니다. 이 참 안타까운 것은 징계를 받으면 아이고 하고 정신을 차려가 깨달아야 되는데 그들은 계속 자기가 뭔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오해와 착각 속에 머물러 있었다는 사실이죠. 그런 그들에게 이사야는 바빌론의 여러 신들 중에 대표적인 신인 벨과 느보가 바빌론이 멸망하게 됨에 따라 그 바빌론이 그렇게 섬기던 우상들이 천덕꾸러기 짐이 될 것을 오늘 예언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강대국이었지만 나중에는 페르시아에게 멸망될 것을 예언하고, 바벨론 신은 다른 우상들 신들처럼 허무하게 무력하다는 사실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 신을 그렇게 따랐을까요? 그 당시의 사람들은 이런 착각이 있었어요. 강대국의 신은 응? 엄청난 힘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속국이 됐다. 응? 그러니까 그, 그 토속적인 신앙을 우리가 섬겨야 된다 하는 이중적인 게 있었죠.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이 저는 이 우리 대한민국에도 그 대표적인 것을 따라가는 게 천주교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있었던 풍속들 따라가는 거예요. 제사도 존중해주고, 응? 심지어 지난번에 장례 갔을 때도 장례 갔을 때 뭐 영혼을 뭐, 뭐 이렇게 뭐 달래는 뭐, 뭐 막, 막 소리를 막 낙저리고, 그거 귀신, 귀신들 모아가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같은 구약과 신약을 가지고 있는데도, 응? 그 똑같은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바벨론, 바벨론이 망했을 때 그 섬기던 그것이 메고 가는 짐, 짐처럼 다른 바벨론 신도 다른 우상신도 허무하고 무력하다는 사실이죠. 다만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오 절, 칠, 오 절에서 칠 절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나를 누구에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며 서로 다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 금을 쏟아내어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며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상신은요, 인간이 만든 것입니다. 금과 은을 장식을 다 입혀도 처소에 신전에 다 모십니다. 하지만 그 신은 신상은 움직이지도 못하고 우두커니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앞에서 절해도 아무 응답도 하지 못하는다, 못한다는 것이죠. 그것은 거짓 신입니다. 이처럼 인간이 만든 종교를 자연종교, 우상종교라고 부르지요. 반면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비밀을 다 드러내주는 참 진리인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같아 다 이렇게 깨닫게 해주는, 드러나게 해주는 계시 종교입니다. 그래서 구절의 말씀에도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라고 했지요. 옛적 일이라는 것이 뭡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를 가리키죠. 출애굽 후에 광야에서 가나안에 들어가 정복하는 과정과 정착 후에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여호와, 여호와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는 무엇을 우리가 의지해야 될지, 우리는 완전하신 보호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느 정도로 보장해 주시느냐? 하나님의 종신보험은요, 보장기간이 어떠냐는 것이죠. 종신토록, 또 죽은 이후에도 영원토록 보장해 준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삼 절 사 절에 보면 삼 절 사 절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라고 합니다. 배에서 났다는 것이 뭡니까? 이스라엘의 초창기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애굽 시절, 광야 시대, 가나, 가나안의 시대를 쭉 거치면서 하나님은 그 모든 기간들에 보호해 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것이죠. 노년에 이르기까지, 백발이 되기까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종신토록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때 이런 부성애적인 사랑과 모성애적인 사랑을 우리가 삼 절과 사 절처럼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 아이가 잉태되어 출산하고 양육 과정을 비유해서 그 하나님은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을 때 그 기간이 영원토록 보장받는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그뿐만 아니라 그 보장의 내용은 우리의 영혼과 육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종신토록 영원토록 보호하시는데 우리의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우리가 사 절 칠 절을 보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자, 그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는 자, 그 하나님에게 응? 엎여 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날마다 신뢰하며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영혼과 육체를 지켜주시겠다는 것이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물질의 문제, 건강 문제, 가정 문제, 자녀 문제, 사업 문제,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성도들에게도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고난이 있지요. 고난이 있지만 결국은 그 고난에서 건져주시고 승리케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궁극적인 승리를 전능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보장해 주신다는 말씀이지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 하나 완전히 보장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보장해 주시는 종신보험의 혜택을 보려면 어떻게 되지요? 보험에 가입을 해야지요. 계약서를 체결하고 도장을 꽝꽝 찍고 날마다 그 믿음의 고백으로 납입금을 우리가 내야지요. 보험을 들어도요, 가입하지, 서로 가입하고 승낙해 주지 않으면요, 보험의 효력은 없습니다. 가입했다고 해서 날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으면 보험은 상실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에 보험금을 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에 보험금을 내야 됩니다. 날마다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에 보험료를 내야 됩니다. 우리는 그 보험, 그 종신보험을 더 완전한 보험, 또 이런 보험 들었으면 또 부족한, 그 다음에 생활하다 보면 아, 내가 이런 게 부족하구나 하고 또 믿음에 응? 보험을 또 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는 그 보장을 받는 이 하나님의 종신보험은 어떻게 보면 우리만 믿음으로 고백하면 가지는 거예요. 응? 그것은 어떻게 보면 가입만, 믿음으로 가입만 하면 공짜지요. 근데 사실은 공짜가 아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그 값을 치러주신 비싸고 비싼 겁니다. 하나님의 종신보험은 의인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죄인은 불가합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었지만 오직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우리를 위한 것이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종신보험에 가입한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는 그 예수님에 대한, 응? 그것을 뭐예요? 다 이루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실상을 살아갈 때 매일 살아갈 때 다 이루었다는 예수님의 그 외침을, 그 선언을 우리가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보험이 없는 것처럼 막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다 이루셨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는 그 예수님의 다 이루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가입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토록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보장해 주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됨을 잊지 않고 오늘도 우리의 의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고 영원토록 보장해 주시고 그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있는 보장된 우리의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며 저 영혼까지도 보장받는 내일의 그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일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우상의 무력함을 오늘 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로 살아가면 무력합니다. 그렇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하나님의 종신보험에 가입하면 그것을 온전히 매일매일 매달 매일매일 우리의 그 보험금을 납입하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웰컴하고 우리를 다 안아주시고 또 완전하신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영원토록 보호받는, 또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구원해 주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 이 불확실한 인생 가운데 완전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종신보험에 가입함으로 영원까지 보장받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해 주셨음에 감사하며 그 믿음의 고백이 날마다 끊이지 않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변의 불안과 염려와 공포 속에 살아가는 자에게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종신보험에 가입하는 많은 자들이 이 땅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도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다가 저 천국에 평안히 들어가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 길을 나와 함께 가자고 말씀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의 종신보험에 가입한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아, 정말 우리도 종신보험에 한 가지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우리가 이 부분에 생각하지 못하면 오늘 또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면 하나님 요 보험 가입할게요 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하며, 그래서 또 우리가 날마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나아가며 우리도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가며 또 우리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믿으면 음? 하나님의 종신보험을 하나님이 다 가입 받아주신다. 내하고 같이 예수 믿자 하고 우리가 권유하는 그런 아, 이 하루가 됩시다. 우리 일생이 됩시다. 정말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종신보험이 얼마나 큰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는 완전한 보험인지 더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하고 우리가 그 은혜를 체험하며 이 땅의 삶을 날마다 승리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 자유스럽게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